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호리 방파제입니다. 자, 오늘 물때는요, 예, 열세 물이고요. 이십일 시 팔 분이, 공팔 분이 만조 시간입니다. 자, 오늘 물때는 좋지 않은데요. 자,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어 가지고요. 아, 예, 아, 그런 사이. 자, 여기 형님 또 한수 하셨네요. 에, <laughs> 안녕하십니까, 형님.
내가 내일서부터 내 오늘 저녁에 집에 갈 거거든.
에. <laughs>
저 대타 불러놨어.
아, 그럼, 형님, 그럼 나는 어디 가서 방송을 해요?
옆에. 아니요, 대타 불러놨다고.
<laughs> 아, 서울 가서 방송을 해야 되나?
아, 이 대타 불러놨다고 옆에.
<laughs> 아, 또, 예, 여기 또 형님이 어제 오셨으니까 또, <laughs> 뭐,
고등어 안 잡는다고 그랬는데 잡는겨.
예. 자, 모델은 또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요. 어,
저 열두 마리 갖다, 갖다 놨어.
열두 마리요? 어, 열, 벌써 열두 마리는 갖다 놓으셨답니다.
내가 잡을 고기 다 잡아놓고 사는
예. 오늘, 예, 물때가 안 좋은데요. 예, 큰 기대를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 자, 여기 형님은 얼마나 잡으셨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제 오셨는데요.
여섯 마리.
아, 여섯 마리요? 아,
그 옆에 사장님도 많이 잡았어.
어, 더 되네. 여섯 마리 더 되네. 자, 아, 옆에 사장님이 많이 잡으셨다니까 한번. 사장님 좀 봐도 돼요? 어. <laughs> 여자, 옆에 사장님이 많이 잡으셨다고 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많이 잡으셨네. 오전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어, 예. 이 쿨러가, 반 쿨러가, 예, 한 반 쿨러 정도 잡으셨네요. 어때요, 형님? 좀 나와요?
다른 사람 거 봐봐요. 나머지 사람은 하나도 없어.
어, <laughs> 자, 다른 분들은요, 많이 못 잡으셨고, 자, 요렇게 나란히 세 분이 많이 잡으셨다고 그러시네요.
아, 진짜고 와서 진짜 저 찍지요.
예.
두 마리 저 올릴 때.
<laughs> 어, 두 마리도 올라왔어요? 어, 일 타 이 피도 하셨답니다.
두 마리 올라왔다 그러면
자, 아, 예, 옆에 사장님 또 올라오고 있네요. 예. 아, 예.
안 돼.
자, 자. 오늘 조황이 대체적으로 좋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좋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자, 아, 작다고 방생하시는 여유까지 <laughs> 많이 잡으셔가지고, 예, 사이즈 그래도 괜찮은데 방생하시네요.
자, 다른 분들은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서도 요 세 분만 좀, 예.
있는 거 그냥 꺼내 오는 거야, 이렇게.
아, <laughs> 아, 있는 거 그냥 꺼내온답니다. 예.
이렇게 꺼내 오는 거야.
자, 예, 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예, 근데 잘 나오네요. 잘 아시는 분들은, 예, 잘 낚습니다. 근데, 자, 밑밥을 많이 뿌려 주셔야 돼요. 밑밥을 아끼면 못 잡습니다. 예, 밑밥을. 예, 답은, 예, 물론 채비도 중요하지만, 밑밥이 아주, 밑밥 뿌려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laughs> 밑밥을 많이 못 뿌려주면, 안 뿌려주면 많이 못 잡습니다. 자, 저기 사장님도 한수 하셨고요, 금방. 자, 저 끝쪽에서도 한 마리, 예, 올리고 있습니다. 자, 요 근처만 이렇게 가깝게 보고 있는데요. 자, 이쪽으로도, 예, 낚시하고 계십니다. 아, 저 갯바위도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시네요. 자, 여기 영상 마치고 갯바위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여기 형님이 갯바위 가셨다가 꽝 치셨답니다. 히트, 히트, 또 히트입니다. 자, 영상 안 찍고 안 끊고, 예, 계속 가겠습니다. 예, 실시간처럼 영상 계속 가겠습니다.
아, 너무 작아.
아, 나 이 아저씨 진짜 낚싯대 숙여 좀. 옆 사람을 위해서 좀 숙여주세요.
자, 예, 요 두 분 사장님은 서로 친분이 아주 많이, 예, 있습니다. 근데 사, 근데 사이는 안 좋습니다.
모르는 사이가 그래, 뭐?
<laughs> 사이는 안 좋습니다.
모르는 사이.
<laughs> 근데 사이도 안 좋은데 맨날 붙어 있습니다. 맨날 싸우는, 싸우는 부부 같습니다. <laughs> 사이 안 좋으면서도 계속 붙어 있습니다.
꼭 두, 두, 두 분만 만나면 싸움이야.
<laughs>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예? 그 말, 싸우면 말림 다 하는 거예요. 예, 옆에 분 또 히트.
그, 저, 저, 술 한 잔 갖다 놓고, 저, 저, 뭐야.
술, 술, 술 먹으면 더 싸우죠.
저, 아유, 몰라서 그래.
<laughs>
근데 둘 다가 또 술을 안 먹자.
사, 사원, 사원이잖아요. 술 한 잔씩 먹여놓고, 저, 저, 남쪽 서울 갖다 딱.
예. 자, 또, 아, 이번 사이즈 조, 좋은 놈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여경님은 전갱이.
이게 뭐예요,
자, 맛있는 전갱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갱이 뭐야 이거? 예. 자, 맛있는 전, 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
전기가 많이 컸어.
예.
응?
예.
많이 컸다니까, 이게? 전기가.
저는 전갱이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맛있게 그래도.
가자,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간다.
가자, 가자.
아,
어디를 가?
자, 또 입질이, 아, 입질이 온 것 같습니다.
다시 떠, 아유.
아, 이거 떠올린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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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가자, 가자.
진짜 뜨네.
다시 떴어.
깔아앉아, 깔아앉아.
전기 전쟁이라니까.
야, 간다.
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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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앉아, 깔아앉아.
야, 간다, 간다.
말 잘 듣는다.
간다. 근데 왜 더 안 땡겨가?
아, 이거 그러니까 전쟁이라니까. 이거 쳐도 되는 거야?
에, 에.
예, 전갱이가 물었습니다. <laughs> 또 히트. 옆에서 사람 또 히트.
아,
아, 예, 아. 자, 예. 밑밥을 세 분이서 나란히 일직선상에 쭉 뿌려줘 주셔가지고, 예, 고기를, 고기가 잘 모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낚시하실 때는요, 같은 선상에다가 같이 옆에 분하고 같이 밑밥을 뿌려주시고, 예, 낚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맞습니까, 형님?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laughs> 어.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저는 잘 알지 못하는데요. 자꾸만 듣다 보니까 또 <laughs> 맞답니다. <laughs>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재밌대.
예.
저 사람이 딴 거 하면 이 사람이,
재밌어, 낚시하는 게.
재밌어요?
이 사람이 하고
<laughs> 아, 예, 그 낚싯대 갖고 오시죠. 예, 낚싯대 갖고 오시죠.
아, 사장님이 하도 내 나만 찍어갖고 안 갖고 오는 거야.
<laughs> 예, 예. 여기 또 옆에 계신 분도, 예, 지역분이신데 낚시 매니아이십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고등어다.
자, 또 입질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예. 물긴 물었는데요. 뭐가 보이나 보겠습니다.
입만 가본 거라서.
예, 좀 전갱이가 두 마리.
아, 야. 자, 대단하다.
아, 예. 사이즈 좋습니다. 예. 아, 예.
샴푸같이 생겼던데.
예. <laughs>
한 번 더. 야, 가자, 가자, 가자. 또, 또, 또 나오냐?
자, 또 입질이 왔나요?
들어간다. 어, 잘 들어간다. 어휴.
가자, 가자.
에이, 저 아저씨들이 욕한다.
자, 나오는 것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물때가 예, 좋지 않은데요. 예상외로 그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별물이야?
오늘 열쇠물 형님. 자, 저 옆에도 나오는데 뭐가 올라올까요?
고등어지 뭐.
아, 예, 고등어, 예, 올라왔습니다. 어, 멀리서 보이는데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배가 지나갔나? 예, 파도가 노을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물, 물때가 안 좋은데 이 정도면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조, 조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예, 고수들 옆에서 낚시를 하고 있어서 예, 촬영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만 예, 이 정도 상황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제도 여기 많이 나왔어.
어제, 어제도요? 자, 어, 예, 어제 제가 여기 안 왔다 갔는데요. 어제는 예, 하루 건너뛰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꾸준히 나왔답니다. 자, 오늘 사, 삼치는 나오지 않았다고 그러네요. 오늘 삼치 낚시하신 분이 예, 철수하시는데 여쭤봤는데 삼치는 오늘 안 나왔답니다. 자, 삼치는 멸치대나 뭐 이런 게 가오로 붙어주면 예, 그러면 또 몰릴 것 같습니다. 아, 예, 여기 조사님도 히트. 아, 예.
아, 학공치가
곧잘, 예, 곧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할루 에, 오월이 안 왔다 갔다고 해서 이렇게 또 상황이 많이 바뀌었나요? <laughs> 자, 여기, 여기 형님이 어제 오셨는데요. 또, 예, 또 손맛 보시라고 고기들이 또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이 형님은 언제 내려오신지 날짜도 모릅니다. <laughs> 지금. <laughs>
어, 어떻게 이렇게 저기 저 잡았냐?
아, 예, 저기 또 나오네요. 아, 예. 아, 이제 좀 대체적으로 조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열한 시 조금 넘었을 것 같은데요.
가자, 가자, 좀. 들어갔다.
자, 또 입질이 왔나요?
고기만 저 짜들도 안 좋더니 떴다가 하면 되지.
치사하게 찌도 안 주냐? 또 전갱 들어온다.
자, 또 물 온 것 같은데요. 전갱이가 온 것 같습니다. 자, 낚시 던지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약간 후퇴를 하겠습니다. 예, 여기, 여기도 불, 불편합니다. 제가 여기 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자, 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 자, 자, 또 한 분이 낚시하러 오시네요. 자, 간다 간다. 찌가 간다. 찌가 간다고 합니다. 자, 확실히 물을 때까지 좀 예, 기다려 주네요. 예, 요즘은 입질이 약아가지고요. 확실히 물 때까지 조금 기다려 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왔나요? 예, 온 것 같습니다. 자, 왔습니다. 전갱이요? 전갱이랍니다. 두 마리가 물었나요? 아, 한 마리가, 아, 한 마리가 물었네요.
재미가 없다, 안 올라오니까.
고기 따들어야지. 안 올라오면 고기 따듬는 거야. 몰라, 아직도. 고기 다듬는 거야, 이제. 이거 니- 저, 알, 아, 여기 와서 알바나 하지.
자, 히트!
이거 봐, 이거, 이거 피가 난 거 봐, 이거.
어디로 가려고 그래? 예?
삼켜서. 삼켰다가 떨어진 거.
예. 저거, 저거 해줘야 돼.
올라온다.
자, 히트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나이스 올라온다.
아니야, 왜 나이트? 나이트 안 떨어졌어.
야, 인마, 어디로 가? 야. 이건 아까 거보다 조금 낫다.
자, 동해바다 고기는 여기 두 분이서 아주 씨를 말리고 있습니다. <laughs> 다 잡아갑니다. <laughs>
아유, 세, 세 분이에요, 세 분.
아, 세, 세 분?
세 분 짠다고 몰라고 여기서 아주.
아, 아, 저, 저기 계신 사장님은 제가 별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여기 속초, 속초에 계시대.
아, 그래요?
예.
어. <laughs> 그러시구나.
안상에는
어, 아침에.
아, 아, 속초에 계신 보다 형님들이 더 낚시는 자주 오시잖아요. <laughs>
아니, 어, 아침에 같이 여기서 삼치를 쳤는데,
예.
직업이 낚시야.
저분이 한 마리를 잡으시고, 나는 오다가 털리고.
예. 어.
이거 봐, 이거 다 기스나.
근데 삼치는 보면 한 오십 퍼센트 잡으면 성공인 것 같아요. 다 거의 대부분 빠지더라고.
어, 바늘 처리를 잘하거든.
원래 오십 퍼센트,
예.
원래 오십 퍼센트라고 그래.
우리는 바로 바늘 처리를 기가 막히게 해.
그래도 오늘은 얼굴은 봤어. 못 잡았어도.
<laughs> 자, 삼치를 한 마리, 예, 얼굴을 보셨답니다.
반은 성공한
얼굴만 보고 이, 이별을 했습니다.
반 성공한
<laughs> 얼굴만 보고 이별을 했습니다.
안 성공한 거야.
여긴 또 오후에 또 올, 들어오기도 하더라고요, 삼치가. 아, 저기 옆에 분 또 히트. 자, 옆에 분 히트.
어쨌거나 우리 세 사람만 바빠.
그 고등어 저쪽으로 다 간 게다, 이제 또.
어디?
이쪽으로.
자, 저기 히트.
고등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혼자 잡으면 재미없는 거야.
자, 여기도 히트. 전갱이 히트. 아, 예, 사이즈 좋습니다. 전갱이 치고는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또 어선이 고기를, 예, 잡아갖고 열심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 머리 맞았다 저거.
저기 이렇게 낚시 다니는 비용, 비용 이런 거 다 빼면 저 배가 잡아오는 걸 사서 먹는 게 싼데. <laughs> 싼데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이렇게 낚시들을 하고 계시네. 힘들게.
인력집, 인력집을 하고.
<laughs> 저 배에서 사면 싼데. <laughs>
낚싯대 사면은요, 밑밥통도 저 주고 주걱도 주고 다 서비스로 껴주는 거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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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그러, 그러, 그러다가 나, 망한 낚시 가게가 많죠. <laughs>
아니 살 때 그 집에서 뭐라고 그러니까 다 껴준다고 그래야 돼.
예. 아, <laughs> 집에 사모님한테, 예, 거짓말을 하신답니다.
야, 씨. 아니, 그래도, 여기, 거짓말은 혼자나 할 것이지, 저,
<laughs> 아, 그 사모님이 더 지능 지수가 제가 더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낚싯대 사면은 릴도 그냥 다 써, 다 껴있고 하는 거라고. 릴, 낚싯줄 이런 거.
자, 고등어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니를 얼마나, 그, 저기, 더.
자, 올라왔습니다. 미끈한 놈이 올라왔습니다. 아, 저 옆에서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제 대체적으로 좀 나와주네요. 그래도 여기저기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영상을 끊지 않고, 아, 벌써 십칠 분이나 갔네. <laughs> 영상 맞춰야 되겠네. 자, 영상이 벌써 십팔, 예, 십칠 분, 십팔 분이 됐습니다. 예, 현지 상황을, 예, 직접 끊지 않고 쭉 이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오리 방, 방파제인데요. 예, 고등어가 물때가 안 좋은데도 꽤 나와주고 있고요. 예, 오늘 삼치는, 삼치 낚시는, 예, 좋지 못했습니다. 자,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